안녕하십니까? 2024년도 산업통상자원부와 포스코그룹 기술나눔 사업의 나눔기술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나눔기술 제공기관은 6개 기업으로 포스코홀딩스, 포스코, 포스코E&C, 포스코퓨처엠, 포스코DX, 포항산업과학연구원입니다. 발표는 포스코그룹 나눔기술 개요와 기술 분야별 주요 특허 소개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포스코그룹 나눔기술 개요입니다. 2024년 포스코그룹의 나눔기술은 총 261건으로 크게 첨단 로봇, 제조와 ESG 분야로 분류하였습니다. 포스코그룹 나눔기술을 대상으로 특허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체 대상 특허 총 261건으로 기계 설비, 소재 공정, 친환경 자원, 에너지 분야에 다양한 나눔 기술이 제공되었습니다. 기술 분야별로 살펴보면 기계 설비 기술이 137건으로 전체 나눔 기술 특허의 53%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재 공정이 36건, 친환경, 자원이 45건, 에너지가 43건으로 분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앞서 말씀드린 4개 중분류 기술 분야에 대한 정의, 그리고 개략적인 산업 동향과 함께 기술 분야별 주요 특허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첨단 로봇, 제조 분야입니다. 첨단 로봇, 제조는 기계, 설비, 소재, 공정 등을 포함합니다. 각 소분류별로 살펴보면 기계, 설비 기술은 산업, 일반 기계, 조립, 정밀 이송 기술, 보일러, 로설비, 소재, 공정기술은 재료 공정기술, 금속재료, 구조재료 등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지능형 정밀 가공 시스템 산업은 국내외 시장에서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제품 개발 기간, 시작 기간 및 비용 단축이 요구되고 있어 모든 산업 분야에서 제품의 시장 도입 시기를 앞당기고 있습니다. 포스코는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등을 기반으로 스마트 팩토리 전환의 속도를 내고 있으며 초기에는 철강 제품 라인별로 작은 공정부터 추진하던 자동화 공정은 현재 생산 계획부터 출하까지 전 공정으로 범위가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포스코홀딩스는 LG전자와 로봇, 인공지능, 무선통신 기술 등을 적용하여 스마트 팩토리를 한 단계 업그레이드하기 위해 기술 개발 협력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또한 포스코DX는 스마트 팩토리 구축 사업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생산 현장에 산업용 로봇 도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세계 스마트 제조 시장은 스마트 제조에 활용할 수 있는 블록체인, IoT, 로봇 공학, 제조 공정의 단순화 등의 요구 사항으로 인해 2028년까지 연평균 13.95%로 성장하여 231억 규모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스마트 제조 현장의 로봇 활용이 확대되면서 노동력 대체, 인건비 절감, 고령화에 대한 대응인 산업용 로봇 시장 또한 지속적으로 확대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기계, 설비 분야의 주요 특허는 다음 표와 같습니다. 기계, 설비 분야의 첫 번째 주요 기술은 포스코의 이중 가압식 실링 장치에 관한 특허입니다.
기존에는 상부 sealing roll과 하부 sealing roll 사이의 롤 갭이 부적절해지거나 과다한 마모로 인해 롤 갭이 커지는 문제가 발생하게 되고 알칼리 세정용액 일부가 외부로 유출되는 불량이 발생되어 주변 시설들을 오염시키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본 기술은 알칼리 세정 설비에서 세정 박스를 통과하는 스트립의 출구 측 sealing roll 간의 갭을 가압 방식에 의해 조절하면서 sealing함으로써 기밀성을 극대화시켜 sealing 불량으로 유발되는 세정액 유출을 방지하고 그로 인해 파생되는 연속적인 얼룩무늬 결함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기계, 설비 분야의 두 번째 주요 기술은 포스코의 코크스 오븐의 장입구 프레임입니다. 기존에는 장입구 프레임이 열변형되거나 장입구 프레임 사이에 틈새가 발생한 경우 석탄 장입구 프레임의 장입 구멍과 telescope 사이로 다량의 가스가 누출되어 환경 오염을 유발하게 되고 화염 분출로 인해 장입차 주변 설비를 훼손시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장입구 프레임 내부에 bellows와 다수의 탄성 부재가 마련되어 석탄 장입을 위해 telescope 접촉 시 접촉면이 불균일하더라도 탄성 부재의 탄성력에 의해 telescope와 장입구 프레임을 밀착시킵니다. 그리하여 telescope와 장입구 프레임의 중심축이 정확히 일치하지 않더라도 이들 사이로부터 가스 누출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기계, 설비 분야의 세 번째 주요 기술은 포스코 E&C의 용철 제조 장치입니다. 기존의 용철 제조 장치는 공정이 복잡해짐에 따라 설치 시 중복 투자에 따른 설비 투자비와 시공비가 증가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또한 공정에 사용되는 용수와 전기량이 증가하여 전체 제조공정 설비의 운전비용도 증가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용융가스화로의 초기 가동 시 발생하는 고온의 환원성 가스 냉각 공정을 단순화하여 설치 투자비와 시공비를 절감할 수 있으며 공정에 사용되는 용수와 전기량을 줄여 전체 제조공정 설비의 운전비용도 절감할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소재, 공정 분야의 주요 특허는 다음 표와 같습니다. 소재, 공정 분야의 첫 번째 주요 기술은 포스코의 코크스 오븐 가스 점화 장치 및 이를 구비한 코크스 오븐입니다. 코크스 오븐은 연소실에서 가스가 연소되면 열분해 작용에 의해 가스가 발생하게 됩니다. 발생한 가스의 점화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경우 연소되지 않은 코크스 오븐 가스가 대기 중에 방출되어 대기오염의 원인이 됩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본 기술의 코크스 오븐 가스 점화 장치는 안정적인 점화가 가능하며 코크스 오븐은 점화 과정에서 손상되는 것을 최소화할 수 있어 미점화에 의한 대기 오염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소재, 공정 분야의 두 번째 주요 기술은 포항산업과학연구원의 마그네슘 제조용 응축장치입니다. 기존의 마그네슘 장치는 응축기를 반응관의 상부에 설치한 후 마그네슘 단광의 열환원 반응 완료 시 외부로 꺼내어 응축된 마그네슘 크라운을 석출했습니다. 하지만 반응관 하나당 하나의 응축기가 요구되어 비용이 상승하고 응축기 설치 및 탈착 시간이 소요되어 마그네슘 크라운 석출 시 소요되는 시간이 증가하므로 마그네슘의 생산 효율성이 저하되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반응관의 외부에 가열로를 설치하여 다수의 반응관을 가열하도록 하며 다수의 반응관을 함께 연결하여 각 반응관으로부터 마그네슘 가스를 유입시켜 하나의 장치로 활용할 수 있어 초기 투자비 및 제작 원가를 절감하여 전체 시스템의 효율성이 향상됩니다. 또한 반응관의 설치 및 탈착 공정을 제거하여 공정수를 감소시켜 마그네슘의 생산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소재, 공정 분야의 세 번째 주요 기술은 포스코홀딩스의 고형화 단광 및 그 제조 방법입니다. 기존에는 석회류, 알루미늄염, 탄산소다, 염류로 이뤄진 고화제를 첨가하여 플라이애시 등 각종 소각재를 고화시켜 고형화물을 형성하였습니다. 이러한 고화제는 고가이기 때문에 경제성이 떨어지며 초기 강도가 낮아 생산성 및 재활용성이 저하된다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본 기술의 고형화 단광은 철강 부산물을 이용하여 제조 비용을 낮출 수 있으며 초기와 후기의 강도 발현이 우수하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슬래그 분말은 입도가 작을수록 강도가 향상되므로 평균 입도가 4000제곱센티미터 G 이상인 고로 슬래그 분말을 사용하여 강도가 아주 높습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다음으로 ESG 기술 분야입니다. ESG는 산업 내 발생하는 폐자원을 재활용하거나 분진, 이물질 등을 친환경적으로 제거 및 처리 가능한 기술을 포함합니다. 각 소분류별로 살펴보면 친환경 자원은 폐기물 처리, 유해성분 제거, 자원 슬러지 재활용, 에너지는 에너지 생산, 저장, 관리, 연료, 2차전지 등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ESG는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 실현을 위해 신재생 에너지 중심의 에너지 시스템 통합 필요성이 증대되면서 현재 산업 내에서 주목받는 기술입니다. 정부는 탄소 중립사회를 지향점으로 그린 뉴딜을 추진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2030년 온실가스 감축, 재생에너지 3020 계획 등을 목표로 저탄소 산업 생태계 구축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포스코는 환경보호와 자원순환을 통해 사회의 녹색 전환과 순환경제로 나아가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 포스코는 제품 생산 과정에서 발생하는 부생가스를 공정 또는 발전소의 연료로 재활용해 제철소 사용 전력의 81.6%를 자체 생산하고 있습니다. 포스코퓨처엠은 조업 과정에서 발생하는 폐열을 회수해 에너지로 재활용하고 생산 설비 효율성을 높이는 등 사업 전반의 친환경성을 확보하려는 다방면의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세계 에너지 재활용 시장은 각 주요 도시들이 처리해야 할 폐기물의 양은 늘고 반대로 에너지 소모가 증가하여 민관이 협력하여 신재생 에너지 및 재활용 에너지 개발을 진행하고 있으며 점차 성장하여 2028년에는 523억 달러 규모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세계적으로 온실가스 배출 및 엄격한 규제에 대한 우려와 탄소 발자국을 줄이는 것으로 목표하고 있기 때문에 세계 폐열회수 시스템 시장 또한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친환경, 자원기술 분야의 주요 특허는 다음 표와 같습니다. 친환경, 자원 분야의 첫 번째 주요 기술은 포스코 E&C의 수로를 이용한 식생부를 가지는 매립형 궤도 선로 구조체입니다. 기존의 매립형 궤도 선로의 상면은 콘크리트로만 구성되어 강수로 인한 물을 배수시킬 수 없어 홍수기와 같이 강수량이 많은 계절에는 궤도 상면에 많은 유수가 발생하게 됩니다. 유수로 인한 물의 흐름이 저상트램에 직접 가해지면 저상트램 이동을 방해하게 되어 선로 이탈과 같은 안전사고의 위험이 있으며 유수가 저상트램 하부면에 접촉하게 되면 저상트램의 하부면을 부식시켜 장치의 내구성에 문제가 생깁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본 기술은 급배수부와 수로부를 이용하여 식생부로부터 물을 배수시켜 홍수에 의한 저상트램의 안전사고를 방지할 수 있으며 우수 접촉으로 인한 저상트램의 부식을 방지하여 내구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친환경, 자원 분야의 두 번째 주요 기술은 포항산업과학연구원의 마그네슘 제조용 열환원 장치 및 이를 이용한 마그네슘의 제조 방법입니다. 환경오염물질이 많이 배출되는 무연탄을 주로 연소하던 기존의 열환원 공정을 개선하고자 규소열환원법을 사용하여 66 마그네슘을 제조하였으나 석탄을 가스화하여 에너지로 사용한 것과 비교했을 때 원가 측면에서 불리하며 브라질의 리마법은 대형 열환원로 내부에 일정한 배열로 설치한 전기히터의 상부에 대형 응축기를 설치하여 마그네슘을 회수하는 방식으로 마그네슘을 제조했으나 금속 회수율이 낮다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하나의 열환원 반응관에 응축기를 복수개로 연결하여 교대로 분배하면서 마그네슘을 응축하였습니다.
이러한 응축 작업을 교대로 수행하여 장입 배출 시간을 줄이는 효과를 가져오며 응축기에 석출된 마그네슘 크라운의 회수율을 최대화하여 마그네슘의 생산 효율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친환경, 자원 분야의 세 번째 주요 기술은 포스코의 단광 및 그 제조 방법과 이를 이용한 용강 정련 방법입니다. 기존의 용선 출현 작업은 용강의 상부 및 하부의 교발력을 강제로 부여해도 용강에 투입된 생성회의 반응 효율이 낮아 탈황 효율이 저조하다는 문제점이 발생합니다. 또한 교발력을 부여하기 위한 시간이 다소 소요되어 공정의 생산성을 감소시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전로에서 ladle로 출강하는 용강이 낙하하면서 생기는 교발력을 활용하게 되므로 용강과 용강 내 투입되는 생석회 및 소다회 단광의 반응 효율을 증가시킬 수 있으며 용강의 교발력을 부여하기 위해 별도 공정이 필요하지 않으므로 공정의 효율성과 생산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에너지 분야의 주요 특허는 다음 표와 같습니다. 에너지 분야의 첫 번째 주요 기술은 포스코 E&C의 내화용 콘크리트 기둥입니다. 기존의 철근 콘크리트 구조는 콘크리트 타설을 위한 거푸집 작업과 철근 배근 작업이 현장에서 이뤄지므로 현장 시공이 복잡하고 작업량이 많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또한 타설 후 별도의 양생기간을 거친 후 거푸집 해체 작업이 추가로 이뤄지게 되므로 공사기간이 길어지게 되며 거푸집 폐기물 처리 시 환경 문제를 동반한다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콘크리트 기둥의 표면을 금속 패널로 차단하고 배출호를 형성하여 화재 시 콘크리트 표면이 가열되어 폭열이 발생하더라도 폭열 파편의 비산이 없으며 금속 패널 내부에 폭열이 체류하게 되어 화재열에 대한 단열 효과를 유지할 수 있으며 기둥 주근의 온도 상승을 허용 범위 내 억제하여 내화 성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에너지 분야의 두 번째 주요 기술은 포스코 DX의 배터리 에너지 저장 시스템입니다. 기존 배터리 에너지 저장 시스템의 경우 전력관리장치 내 제어부가 전력관리장치 내 다른 하위 구성 요소의 제어 및 복수개의 배터리 제어 기능을 수행함과 동시에 배터리 에너지 저장 시스템의 상위 구성 요소와의 인터페이스 기능까지 모두 담당하게 되므로 이를 위한 연산 처리 용량의 제약이 발생하게 되고 이로 인해 배터리 에너지 저장 시스템의 확장성이 제한된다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배터리 관리 장치 및 전력 관리 장치를 통합 제어하는 별도의 제어기를 설치하고 배터리 관리 장치는 각각의 전기 관리 장치에 포함된 배터리를 제어하기 위한 별도의 제어부를 보유하여 제어부의 기능 제약을 완화시켜 배터리 에너지 저장 시스템의 확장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에너지 분야의 세 번째 주요 기술은 포스코홀딩스의 세터판 및 그의 제조 방법입니다. 기존에는 스프레이 코팅법을 이용한 후 양면을 연마하여 세터판을 제조하여 세터판의 제조 공정이 까다롭고 복잡하며 제조 공정이 많이 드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종래 기술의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표면에 지르코니아 계열의 조성물을 수기 코팅하여 코팅층을 형성하여 세터판을 제조하게 되므로 공정이 간단하여 경제적이며 수명이 길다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세터판 표면에 형성된 지르코니아 코팅층 표면의 구성성분과 기공도를 제어하여 목적에 따라 세터판을 다양하고 용이하게 제조할 수 있으며 연속식 제조가 가능하여 세터판의 대량 생산이 가능하고 대면적화할 수 있습니다. 본 기술은 성장기 단계에 위치해 있어 관련 시장의 성장이 예상됩니다. 감사합니다.